자, 카드에 적힌 두 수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. 아하, 여기서 두 개를 뽑았어요. 그러면 두 수의 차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인가 보자고. 일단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뽑았어요. 차가 1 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도 1, 1, 1 괜찮네. 그럼 차가 1인 거 하나. 차가 0일 수도 있나? 두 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으니까는 뭐 하나씩 적게 했으니까 똑같은 걸 뽑을 수는 없겠네요. 그럼 차이가 1 또는 2 또는 이렇게 3 또는 4. 아, 차이가 요렇게 되겠네. 1, 2, 3, 4 중에 차이가 존재하게 되겠죠. 그럼 차이가 1인 거, 2인 거, 3인 거, 4인 거 개수를 정할 건데 일단 전체 개수 먼저 구해봅시다. 5개 중에 2개를 뽑으니까 52, 즉 10개가 전체 개수네요. 자, 갑니다. 1 차이 나는 거 하나, 둘, 셋, 넷 끝인가? 2 차이 나는 거 하나, 둘, 셋 끝인가? 3 차이 나는 거, 3 차이 나는 거 하나, 둘, 4 차이 나는 거 하나. 이렇게 하면 딱 10개가 돼서 확률 전체가 1 되겠죠. 괜찮니? 됐다. 그랬을 때 요거를 구하라고 하네요. P, X 인수분해를 해야 되나? 요렇게. 그럼 0과 3 사이네요. X가. 0과 3 사이의 확률이니까 1, 2 요렇게 두 개 더하라 이 말인 거죠. 됐습니까? 따라서 10분의 4랑 10분의 3을 더해가지고 답은 10분의 7 되겠네요. 답은 5번이다. 요렇게 정리하죠. 오케이? 넘어갑시다. 엔드.